실은 제가 좀 유륜이 조금 커가지고 젖바퀴가 좀 커서
괜찮아.
아이 뭐 그런 건 뭐.
이게
이 정도면은 약간 푸바오 같기도 하고. 이제 맨몸 운동을 할 건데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어서 좀 여쭤봐도 됩니까?
네. 네네.
운동 자체가 복근에 굉장히 타격을 주는 운동인데, 근데 기분 탓인가? 아까는 이만치 않았던 것 같은데.
제가 분명히 상탈하기 전에 젖바퀴 커서 부끄럽다 그랬잖아요.
예. 기분 탓인가?
뭐야? 제가 젖바퀴가 크니까 <laughs> 제가 벗기 쉽다고 말씀드렸죠.
아니 이러다 진짜 바퀴가 되겠어. 꽉 마야지.
셋.
오케이 그만.
아하, 야.
야,
아니,
어.
이게 왜 모아졌노?
아까 뭐라고 그랬잖아요.
너무 잘.
이 교집합 아니야?